주민인 사람 그놈의 김현민인데요. 잠시만 다시 들어갈게요. 제가 저랑 친추할 시간을 제가 저랑 친추할 제가 여러분들과 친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를 할 수 있는 뭐 그런 이벤트인 거죠. 일단 저는 원래 지은 이름은 RUXIUEY 그 이름이 띄워주기 1이고요. 그것도 똑같습니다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저희 뭔가 지금 현질해가지고 지금 카피바라. 참고로 저는 카피바라의 메이드 복장 아니다. 저는 날개입니다. 날개. 카피바라에다가 메이드 복장에다가 그 다음에 날개입니다. 날개. 아니면 드래곤이나 아니면 제가 윙을 끼고 있을 수도 있어요. 아니면 내가 날개나. 어쨌든 네, 많이 어쨌든 친추 걸고 싶으시면은 네, 제 아이들 알려줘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저는 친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잠깐만, 마지막으로 닉네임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이거 왜 안 나오지? 이거입니다. 이거 잘 기억하시기 부탁합니다. 빠바.